예, 이번 시간에는 호수의 부영양화 대책 두 번째 파트로 알루미늄염을 이용한 인불활성화에 대해서 예, 공부하겠습니다. 이 호수의 부영양화 대책에는 유역 오염원 관리가 있고 호수 내 처리 대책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호수 내 처리 대책이 대부분은 예, 별로 그 효과가 없거나 경제성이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우선적으로 유역의 오염원 관리에 예, 투자를 하는 것이 예, 좋습니다. 예, 그런데 유역의 오염원 관리를 할 수가 없는 경우, 또 농업 비점 오염원이 너무 널리 산재해 있어서 처리하기 어려운 경우 어쩔 수 없이 호수 내 처리 대책을 예, 사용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경제성이 있고 예, 널리 사용되고 있는 방법이 이 화학적 응집 침전 방법입니다. 예, 이 화학적인 방법이라는 것은 인을 불용화, 즉 용해되지 않도록 한다는 뜻입니다. 아, 인은 그 양이온들과 결합해서 예, 용해가 잘 되지 않는 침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물질입니다. 예, 인과 결합해서 침전을 잘 만드는 그 양이온이 철, 칼슘, 알루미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다 지구상의 토양 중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어, 양이온입니다. 그래서 토양이 용해돼서 용출돼서 나오는 물, 여기에는 어느 정도 철이나 칼슘, 알루미늄들이 들어있고 이것이 인과 예, 결합하면은 이제 침전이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자연계에서 노-, 토양이 녹아 나오는 것은 굉장히 양이 적기 때문에 대부분의 인은 토양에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토양에서 용출되는 게 아니라 인에 흡착이, 토양에 흡착이 되죠. 예, 그리고 인위적으로 이, 이 철이나 칼슘, 알루미늄 농도를 높여주면은 예, 침전을 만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 철은 이 산소가 없는 환원 환경에서는 침전이 안 되고 다시 재용출되는 것, 단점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산소가 있을 때는 침전이 되었다가 산소가 없어지면은 이 삼가철이 이가철로 바뀌면서 예, 재용출되는 거죠.
그 다음에 칼슘의 경우는 재용출은 좀 적은데 이 칼슘제 자체가 피에이치를 많이 높입니다. 예, 그래서 석회석이나 이런 것들을 넣으면은 피에이치가 너무 높아져서 남조류 번성하는데 더 그, 어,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우리나라 많은 호수들이 알칼리성인데 피에이치가 더 높아지면은 더 피해를 주는 거죠. 예, 알루미늄은 그 산화 환원 전위, 즉 산소가 있건 없건 그 재용출이 거의 없습니다. 예, 아주 알칼리성이 강하면은 조금 뭐 용해가 되긴 하지만 보통 그 중성에서는 알루미늄이 잘 용해가 되질 않습니다. 예, 물속에 있는 알루미늄은 에이엘오에이치쓰리라는 수산화물을 만들어서 침전이 되는데, 이 수산화물이 예, 물속에 남아있다가 어, 퇴적물 속에 그 인과 또 결합을 하고 그러는 거죠. 어, 황, 어, 인산 알루미늄의 solubility product 케이에스피를 보면은 이것은 알루미늄 농도와 phosphate 농도의 곱이죠. 물속에 존재할 수 있는 이 농도의 곱이 어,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거의 십팔 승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알루미늄하고 인산염의 그 농도가, 예, 허용되는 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구 승 정도 된다는 거죠. 구 승몰, 그러니까 거의 녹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알루미늄염으로 주로 사용하는 형태는 그 알루미늄 sulfate, 어, 보통 우리가 alum이라고 부릅니다. alum을 제일 많이 쓰고, 예, 이것은 좀 산성이, 예, 강한 그런 물질이고, polyaluminium chloride도 요즘 정수장에서는 이쪽을 더 많이 씁니다. 호수에서는 alum을 많이 쓰고, 예, 정수장에서는 그 <clears throat> 많은 양을 넣어도 산성화되지 않고 응집이 잘 되기 때문에 피에이씨를 주로, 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루미늄염이 호수에서 수질을 개선하는 기작을, 예, 보면은 우선 물속에 있는 그 phosphate 이온이 알루미늄과 결합해서 불용성 침전을 만듭니다. 그러면 침전물이 아주 미세한 분, 파티클로 있다가 그 입자가 호수 바닥으로 가라앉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인산이온과 결합하지 않은 남은 알루미늄은 이 수산화물을 만듭니다. 수산화물이 돼서, 예, 중성에서는 다 이렇게 그 수산화물로 침전이 됩니다. 알루미늄은 중성에서는 그 용해가 잘 되질 않습니다. 산성에서는 용해가 되지만, 그래서 호수, 중성 호수에 들어가면은 이 hydroxide 수산화물이 되어서 침강하는데, 이 수산화물이 침강할 때, 에, 그러니까 흐물흐물한 침전물이 만들어지죠. 플럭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그 플럭이 만들어져서 침강하다 하는데, 그때 이 물속에 있는 이 부유물들을 같이 붙잡고 침강합니다. 예, 그래 이런 현상을 공침 현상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 알루미늄 hydroxide가 침강할 때 부유물과 같이 침강하는 부유물들을 붙여서 입자가 커지게 하고 같이 침강하는 현상, 이것을 이용해서 그 수돗물 만드는 정수장에서 침전제로 이 알루미늄염을 사용하고 있죠. 예, 호수에서도 똑같이 이런 그 공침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물에 들어가면은 알루미늄이 내려가서 이 sediment 표면에 이 알루미늄 hydroxide가 이제 침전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알루미늄이 sediment 표면을 덮고 있으면은 이 sediment 속에서 용출되는 이 인산이온을, 인산이온이 나올 때 이 알루미늄이 결합해서, 어, 용출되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이것은 일종의 그 sediment capping이라고 부릅니다. 예, sediment 분야에서는 표면을 무언가 그 오염물이 용출되지 않는 물질로 덮어주는 것을 이제 capping이라고 하는데, 뭐 진흙을 넣기도 하고 모래를 넣기도 하고 이런 그 알루미늄염을 넣기도 하고, 예, 근데 부영양화를 막기 위해서 인을 막는 capping은 이 알루미늄이 가장 경제적이고, 예, 효과가 좋습니다. 예, 알루미늄의 역할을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은 첫 번째 응집 효과가 있습니다. 어, 입자, 물속에 있는 입자들은 주로 그 음전하로, 어, 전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자 표면에 예, 마이너스 전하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양전하가, 에, 들어가서 그 중화를 시켜주면서, 어, 이 음, 음전하끼리 서로 반발력으로 잘 결합이 되지 않는, 응집이 되지 않는 그런 입자들을 중화시켜서, 예, 서로 가까이 붙도록 만들어줍니다. 예, 그러면 이게 입자가 커져가지고 커진 입자는 이제 빨리 침강하죠. 예, 이렇게 그 입자의 표면에 전하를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침, 공침 현상은 앞에 설명한 수산화물 플럭이 만들어져서 이 플럭이 가라앉으면서 이 부유물들을 침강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물속에 있는 플랑크톤도, 플랑크톤, 박테리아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침강합니다. 그래서 물이 맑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침강한 다음에 인이 sediment 표면에 들어가면은 이 그 불활성화, sediment로부터의 인을 용출이 되는 것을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 알루미늄염을 호수 부영양화 어, 어, 제어 방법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예, 그 외국에서 사용한 사례들을 보면은 그, 어, 세 가지로 그 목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 부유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물이 그 혼탁해졌다. 예, 그, 그러니까 진흙 입자들이 많이 들어왔다. 클레이가 많이 들어와서 떠 있는 경우에 그 부유물을 가라앉히는 방법으로 이 alum을 사용합니다. 예, 그러니까 인을 침강하기 위한 것은 아닌 거죠. 예, 그리고 인을 침강 제거하기 위해서도 어, 사용을 합니다. 예, 미국의 플로리다의 저수지 이런 데서 그 인을 침강 제거하기 위해서 많이 넣는데, 그것을 그 비 오는 날 어, 흘러 들어가는 물을 스톰 워터라고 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집어넣는 거죠. 예, 그런 경우에 이것을 스트림 인젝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호수로 흘러 들어가는 하천 물에다가 그 alum, alum을 넣어 가지고 예, 알루미늄이 인과 결합해서 호수 안에서 침강하도록 하는 거죠. 또 wet detention pond라고 하는 그 어, 수처리용 침전지죠. 수처리용 침전지를 만들면은 이제 부유물이라든가 오염물이 침강합니다. 인도 물론 들어가면 이제 침강하죠. 플랑크톤, 박테리아 이런 것들이 다 침강하는데 이 바닥에서 분해가 되면 다시 인이 용출됩니다. 예, 그러니까 유기물이 침강해서 무기화되고 무기인이 예, 다시 용, 재용출되는 거죠. 그때 이 재용출을 막기 위해서 거기에다가 어, 이 wet detention pond 침전지에다가 그 알루미늄염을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용출을 막는 거죠. 에, 이것은 이제 호수에서 그 저질의 용출을 막는 데에도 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에, 미국에서는 아주 많은 호수에서 널리 사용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 지금까지 여러 가지 호수 내의 부영양화 개선 방안, in-lake treatment 방법들이 개발이 됐지만 그 중에서 가장 경제적이고 효과가 확실한 방법이 이 phosphorus inactivation, 알루미늄을 이용한 inactivation 방법입니다.
어, 이 알루미늄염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렇게 널리 쓰이지는 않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뭐 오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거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예, 사용이 예, 됐습니다. 에, 사용한 그, 어, 응집제를 보면은 이게 에이에스가 라고 쓰여 있는데 에이에스는 알루미늄 sulfate, 우리가 alum이라고 부르는 물질입니다. Alum. 에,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 내가, 어, 강원대학교 연못에서도 실험을 한 적이 있었고, 일산의 호수공원에서 예, 그 수처리를 할 때 가서 수처리 효과를 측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일산 호수공원에서는 alum을 넣기도 해보고 또 피에이씨를 넣는 실험도 하고 그랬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그, 어, 많은 미국의 호수들은 알루미늄 sulfate를 주로 넣었고, 예, 간혹 sodium aluminate가 들어간 게 있는데 sodium aluminate는 큰 덩어리로 물 수면에 띄워가지고 조금씩 서서히 용해돼 나오게 하는 용도로 넣은 것입니다. 에, 그래서 국외 사례를 보면은 미국에서는 장시간 그 처리를 한 예, 역사를 가지고 있고, 에, 자연호에서 처리 효과가 굉장히 오래 지속되었다. 에, 또 상수원 저수지에서는 이 탁수 저감을 위해서 사용한 사례도 있고 그럽니다. 그 호수 부영양호에서, 예, 부영양호에서, 어, 그 좀 체류 시간이 짧은 곳이죠. 짧은 곳에서 비가 오면은 흙탕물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그 인공호와 마찬가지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한 번 뿌려도 효과가 오래 가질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또다시 인이 유입이 되니까 인을 다 침강시켜도 또 새로운 인이 계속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에, 유입하는 그 호수로 유입하는 하천에다가 alum을 투입하는 스트림 인젝션 방법을 예, 사용을 합니다. 예, 미국의 플로리다에 있는 호수에서 사용한 것이 예, 처음, 음, 그 적용한 사례가 되겠는데, 어, 이후 우리나라의 예, 호수에서도 이제 사용을 한 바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미국 뉴욕시 상수원 저수지에서도 이 스트림 인젝션 방법을 예, 사용을 했습니다. 예, 여기서는 인저감이 아니라 그 탁수 발생 시에 부유물질을 침강하기 위해서 집어넣은 거죠. 어, 뉴욕시 상수원 저수지를 보면은 여러 개의 저수지들이 이렇게 덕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돼서 저, 어, 여러 저수지의 물을 이제 유-, 뉴욕시에서 사용하는데, 예, 어느 호수에 탁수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요 중간에 연결하는 이 도관에다가 alum을 집어넣어 줍니다. 그러면 도관을 흘러 들어가는 가는 동안에 혼합이 되는 거죠. 이 응집제와 혼합이 돼서 그 다음에 이 저수지에 들어왔을 때 저수지에서 침강이 되고, 어, 맑은 물만 이제 취수해서 사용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러한 그 중간에 있는 이 덕트에다가 예, 집어넣는 그런 인젝션 방법을 예, 뉴욕시 상수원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국내 사례를 보면은 그 우리 연구실에서 예, 전라남도 감돈저수지에서 어, 처리한 사례가 있습니다. 뭐 그 이전에는 이제 실험적으로 예, 강원대학교 연못 또, 어, 어, 석-, 석촌호수, 어, 이런 곳에서 그 사용한 사례가 있는데, 좀 규모가 큰 저수지에 넣은 것은 이 감돈 저수지가 좀, 좀 그 좀 큰 사례, 큰 저수지의 사례가 되죠. 에, 이 알럼을 집어넣으면서 에, 이렇게 그 모터보트의 스크루로 혼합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scum이 수면에 이렇게 떠 있다가 에, 가라앉습니다. 이 floc이 가라앉으면서 물속에 있는 그, 에, 플랑크톤도 다 가라앉는 거죠. 에, 그래서 여기, 어, 전후를 비교해 보면은 바로 몇 시간 만에 이 플랑크톤들이 다 가라앉고 물이 맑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이후 그 물속의 플랑크톤 밀도가 굉장히 낮아져서, 어, 이렇게 그 녹조 현상이 심하던 그 호수가, 어, 몇 달 후에 예, 이렇게 남조류가 없어지고 규조류로 천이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우점종이 규조류로 다 바뀌고 녹조 현상이 없어진 거죠. 물론 식물 플랑크톤 총 밀도도 낮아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국내에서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어, 국내에서 이 알루미늄염을 이용한 그 수질 정화를 소개하면은 늘 알루미늄의 그 위해성에 대해서 우려를 합니다. 예, 오래전에 알루미늄을 먹으면은, 많이 먹으면 뭐 치매에 걸린다, 알츠하이머에 걸린다 하는 그런 논문이 한 몇십 년 전에 있었어요. 오십 년대쯤에. 예, 그런, 그래서 그 후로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했는데, 그 후로 많은 추, 그 연구가, 추가 연구가 수, 수행이 됐지만 그 연구 결과를, 예, 인정하는, 그 추인하는 연구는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학계에서는 그때 연구 논문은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예, 그 이후로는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알루미늄과 그 알츠하이머의 관계를 찾을 수 없었다. 이런 것이 지금 학계의 정설입니다. 예, 알루미늄은 지구상에서 세 번째로 많은 구성 원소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구를 구성하는 원소, 어, 중에 많은 것이 이제 실리카, 산소, 알루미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알루미늄은 삼, 세 번째로 많고 무게로 팔 퍼센트나 돼요. 그, 그 얘기는 뭐냐면 토양이 있는 곳은 어디에나 알루미늄이 있다. 암석의 성분이다 하는 거죠.
에, 그러니까 암석 토양에 많이 있으니까 당연히 거기서 키운, 우리가 키우는 농작물, 뭐 채소, 예, 또 우리가 먹는 식수, 샘물, 여기에도 기본적으로 내추럴 백그라운드로 다 들어 있습니다. 에, 그런데 간혹 그 알루미늄이 너무 농도가 높아져서 그 생물에 해를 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건 어디서 그랬냐면 그 미국이나 유럽의 산성호에서, 산성호에서 예, 알루미늄이 토양에서 많이 녹아 나와요. 산성이 되면. 중성에서는 좀 덜, 덜 녹지만, 안 녹지만. 그래서 산성화가 심해진 그런 그 호수에서, 어, 알루미늄이 많이 녹아 나왔다가 물속에 이제 농도가 높아지죠. 산성호에서. 그러면은 그 물고기 아가미 표면에 가서 예, 침전이 만들어집니다. 예, 그래서 알루미늄이 독성 때문에 죽는 게 아니고 그 침전이 아가미를 덮어가지고 침전물이 덮어서 그 산소 교환을 조금 낮추는 거죠. 효과를 낮춰서 물고기가 서서히 피해를 입-, 입는 그런 사례들이 예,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 우리나라에는 아직 산성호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다 중성이나 오히려 알칼리성이 예, 절반 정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거의 용해도가 낮아서 수중생물의 위해성이 거의 없습니다. 예, 알루미늄이 그만큼 안전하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 정수장에서 응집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물론, 어, 그 정수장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하수 처리장에서 인 제거하는 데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하수에 처리 후에 알루미늄을 넣어 가지고 인을 제거한 다음에 이제 방류하는 거죠. 예, 그 알루미늄이 얼마나 뭐 안전한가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그 약으로 많이 복용하고 있다는 것에서, 어, 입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위장약으로 많이 그 먹는 제산제, 예, 이런 데도 보면 알루미늄, 음, 성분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인산 알루미늄 같은. 에, 여기도 이제 알루미늄과 마그네슘을 가지고 그 약을 만든 것이고, 예, 그래서 이렇게 약으로 막 먹을 정도로 알루미늄의 안전성은 다른 원소에 비해서 매우 안전한 원소다 하는 것을, 예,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알루미늄염을 이용한 호수의 수질 개선 대책에 대해서, 어, 이렇게 쓴 글을, 예, 예, 올려놓았습니다. 예, 이것은, 예, 낚시춘추라는 잡지에 호수의 과학이라고 하는 컬럼을, 예, 연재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천십칠 년에, 예, 쓴 글입니다. 예, 오늘은 알루미늄염을 이용한 수질 개선 방법, 부영양호의 녹조 현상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소개했습니다.